아, 의상 좀 봐. 우리는 같은 세트다, 그치? 아, 먹고 싶다 진짜. 아, 어쩌면 이렇게 이쁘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신랑 각시 같지 않아? 어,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맞기 전에 내려와야지. <laughs>
잠시 여러분에게 음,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사람이 살면서 특히 저희 같은 생활을 하시는 하는 우리 각설이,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참 이별을 많이 합니다. 즐거운 만남도 많이 하지만 이별도 많이 합니다. 근데 그 이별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 이별이 있고요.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그런 이별이 있습니다. 근데 제 오늘 저에게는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이별을 한 저희 팬분 중에 한 분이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지금 공연을 할 마음이 음, 정말 무거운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또 그와 그분과 상관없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무겁지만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이 광대라는 직업이 이럴 땐 참 싫습니다. 네, 정말 그분을 위해서 오늘은 그분을 위해서 공연을 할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옥희님 정말 좋은 곳에 가셔가지고 항상 몸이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항상 장수까지 오셔가지고 기부스하고 오셔서 저에게 오로지 당신 몸이 더 아픈데도 불구하고 항상 제 건강을 걱정하셨던 우리 한옥희님 좋은 곳에 가셔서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아프지 않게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그분에게 잘 가시라고, 좋은 곳으로 가시고 고통 없는 곳으로 가시라고 자, 큰절 한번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생전에 이 노래를 저에게 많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사랑이란 노래 올려드리겠습니다. 대기실에 있으면서 절대 안 울리라 안 울리라 다짐을 하고 나왔는데 아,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네.
자, 가자. 또 열심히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자, 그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늘에서 보시고 계실 것 같은, 자, 이런 그 이렇게 공연하는 거를 더 마음 아파하실 것 같아서 제자리로 돌아가서 한번 힘을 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차렷 경례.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지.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지. 가는 세월 야속 하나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지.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여러분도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나를 두고 가지 마라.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 있고, 있는 사람 있으면은 없는 사람 있고, 없는 사람 있으면은 있는 사람 있지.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세상살이 힘들다고 짜증내지 말고 어차피 사는 세상 둥실둥실 살지. 가는 세월 야속 하나 붙잡을 수 있나? 떠다니는 구름처럼 둥실둥실 살지. 세상 다 모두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언젠가는 여러분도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큰 소리 뻥뻥 치며 살 거야. 계속 가요. 그 사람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고만 값어치 없는 동전 같아도 내 과거 그 누가 하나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의 슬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바람 그 사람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고만 값어치 없는 동전 같아도 내 서름 그 누가 하나 자존심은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의 슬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눈 깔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하지마 동아줄 너도 못 잡는 청춘 미련한 한숨아 제발 남지 않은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한 한숨아 제발 남지 않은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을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달리던 오늘 내일도. 장구 올려놔주시고. 어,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어머, 뭐 뒤에서 주시고 그러셔. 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세상에요. 어머. 아, 아, 버드리님, 우리 남편 이종익님께서 환갑, 환갑날이래요. 어, 축하해달라고 그러시는데, 어, 일단 고맙습니다. 어, 자, 자, 이종익님이 누구세요? 아, 환갑이세요? 아, 나이 봤을 땐 환갑이 아닌 것 같은데. 아, 환갑이세요? 되게 젊어 보이시네. 어, 아유, 세상에. 어, 친구분이랑, 어우, 세상에. 아우, 아유, 네, 잘 보내고 있습니다. 아유, 세상에. 환갑이요. 어, 아우. 아유, 환갑이면은 이제 눈깔 빠질라 얼마 안 남았네. 어떡하지? <laughs> 고맙습니다. 아, 친구, 친구분이세요? 어, 어, 엄청 동안이시네. 형 같아. 그 대구박에 그냥 흰머리가 호불하게 많네요. 그냥 이게, 어, 어, 가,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은, 어, 오빠는 이거 얼마야? 어, 만 원 덜 줬잖아. 이 오빠는 오만 원 줬고, 그래서 오빠를 더 칭찬해 주는 거야. 응, 그치? 오만 원, 딱 오빠가 딱 만 원만 더 줬으면은 내가, 어우, 오빠가 훨씬 더 잘생겼네. 야, 어떻게 이런 찔찔한 사람하고 친구하고 다녀. 내가 그러려고 그랬는데. 어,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자, 어머, 또 웬 과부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음. 아유 언니 너무 말랐다. 어. 아유 그 몸을 어떻게 지탱하고 살아. 살 좀 쪄. 어. 어. 겁나게 말랐는데 조탱이는 나보다 큰 것 같아. 어. 좋겠다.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 아유. 자, 아유. 자, 슬픔을 주는 것도 여러분이지만 저에게 이렇게 웃음을 주고 힘을 주는 것도 여러분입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자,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가자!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거지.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땐 정말 불법뿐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난 가야 하는데 내 너무는 결국은 말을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하늘이 떠도 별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 동안 없어서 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제자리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지켜나게 때문입니까? 무심한 듯입니까? 사랑의 당신을 위해 이 가슴 떨리기 전에 모두 다 잊어, 모두 다 잊어. 어디로나 떠나고 싶지만 인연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지켜나게 때문입니까? 무심한 당신입니까? 사랑의 당신을 위해 이 가슴 너무 이별해 너무 이거 너무 이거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내가 우울하다고 해서 여러분까지 우울하고 그렇게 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웃어요. 웃어. 활짝 웃어야 돼. 힘이 날 거 아니야. 응. 자, 하하하 웃어봐. 하하하. 다 미쳤어. <laughs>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 어, 어, 여기 먼저 가고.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아우, 여기 먼저 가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어디요? 어, 어, 조금 이따, 좀, 조금 이따가 여기 지금 왜냐면 돈 나온 것들이 겁나게 많아가지고 이거 먼저 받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제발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메, 아이고, 어우, 아이고. 제 건강한, 내 건강 말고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세요. 어, 고맙습니다. 가면 오빠 일로 오면 안 될까, 오빠가? 내가 거기 넘어갈 수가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빠 thank you. 어. 오빠 밑에 지방에서 왔어? 전라도 쪽에서 왔어? 에? 김제에서 왔어? 어. 아우, 나는 태풍이 불어갖고 태풍이 다 날아갔는 줄 알았잖아. 저기, 아유, 고마워요. 사랑해. 어, 어, 아이고, 고맙소. 어미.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복 받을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부예요? 어, 부부인데 따로따로 주는겨? 아이고, 원주, 홍천. 아, 이번에 우리가 강원도를 참 많이 돌았네. 어. 강원도 사세요? 서울에서 사. 그래도 서울은 여기 좀 가까운 편이요. 그죠? 어. 아, 여름에, 아이, 여름은 뭐 그냥 개불, 그냥 원래 여름이라 개고생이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응. 아휴, 어머, 예수님. 아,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어머, 뭐 이런 거를. 네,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언니가 준 거 써서 이쁜 거요. 어, 어, 그래요, 그래요. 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오늘 그냥 일요일인데 웬일이요? 이렇게 그냥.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사랑합니다. 네. 어머, 왜, 감사합니다. 어, 아우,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큰 돈을 주시는데 조그마다니요. 어, 아, 그럼, 그럼 이게 우리한테 생명줄인데. 어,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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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어디요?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사랑합니다. 어, 아, 오늘 처음 봤어요. 어, 그래. 아이고, 그, 잠깐만 이렇게 대급방 좀 치워봐라. 이렇게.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웬일이야, 오늘 그냥 개 탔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차, 어, 찾았어, 못 찾았어? 저기 양말 있더만.
내 저기다 벗어놨는데? 밤에, 아니 낮에 벗어놓은 거는 까꿍이가 치웠어. 저 밤에 벗어놓은 거요. 너네 가져간 거 아니야 누가? 아니 어제 어떤 분이 여기 일본에서 오신 분이 배, 만행을 주고 가셨어요. 아 근데 그 여기다 꽂아놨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모르고 이 양말 시커먼 게 이게 확 벗어갖고 저기다 버렸거든요. 근데 집구석 가서 생각난 거예요. 만행, 만행이면 십만 원 아니에요, 그죠? 그래갖고 아침에 와갖고 내가 여기서 찾으라는데 분명히 이것들 중에 누가 하나 주웠어. 그리고 지금 쌩 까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따롱이는 아예 자, 그 자체를 모르잖아. 근데, 근데 너는 너한테 얘기했잖아, 내가. 어, 니, 니 어제 적어갖고 갔잖아. 잊어버린다고. 나는 괜찮아요. 어, 뭐 이렇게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까꿍아, 일로 와봐. 장갑 벗고. 얘 몸 수색해. 어, 가슴부터, 가슴도 만지고, 다, 그, 그, 다, 다 해봐봐. 어, 열어봐. 그 뭐야. 어. 밑구녕도 다 뒤, 뒤져봐. 어, 밑구녕도 뒤져보고. 어. 분명히 감췄어. 다 뒤져, 다 뒤져. 어.
못 찾을 거예요. 깊숙이 넣어 넣어.
야, 깊숙이 넣대. 밑구녕도 한번 열어봐, 가서. 어, 그지? 예. 저기 안에 들어가서 다 벗어봐. 벗겨봐봐. 어, 그지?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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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있었어. 어. 아, 혹시 전화기 잊어버리신 분 계세요? 전화기. 전화기 잃어버리신 분. 이거 켜지지도 않아? 여기 이쁜 아가씨가 있는데. 이쁜 아가씨가. 저기 비탈길에서 주셨다는데. 아, 가셨나 보네. 응. 그러면